안녕하세요. 거지 쪼물이에요. 오늘 액괴를 주워와서 실시간을 켜보아요. 비버님 안녕하세요. 네, 저 거지예요. 하트님 안녕하세요. 왜요? 거지는 실시간 키면 안 되나요? 아니, 거지라고 지구에서 나가요? 왜 그러셈? 관종이셈? 비버님 감사해요. 아니, 어이가 없네. 집배까지? <laughs> 하, 그냥 실시간 꺼요. 와, 다들 잘 속네. 오늘 악플러 복수하려고 거지 코스프레로 켰는데. 야, 집사!
네, 주인님.
유튜브 닉네임 악플러 12충이라는 사람 벌 좀 받게 감옥에 집어넣고 귀요미 비버라는 분한테는 1,000만원씩 나눠줘.
네, 알겠습니다.
유튜브나 봐야지. 엥? 뭐야, 실시간이 켜져 있었네? 님들은 진짜 착하신 것 같아요. 500만원씩 더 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악플러님 12충님? 경찰들이 곧 올 거예요. 훗, 복수했으니 실시간 꺼요. 아, 귀요미님, 비버님, 오늘 실시간 끝나면 500만원씩 더 입금될 거예요. 히히. 글만 쓰면요. 이제 끕니다. 빠이.